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교사 민현수입니다. 인공지능 도시건설 프로젝트 항공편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드론을 이용하여 사진과 동영상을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셀카를 찍을 수 있어서 그런지 여학생들이 매우 좋아하는 시간입니다. 지급된 태블릿 PC를 사용해도 무방하지만 자신의 스마트폰으로 촬영하면 자신의 스마트폰 사진 폴더에 저장할 수 있기 때문에 자신의 스마트폰으로 촬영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스마트폰의 기종에 따라 어플을 설치할 수 없을 수도 있습니다. 자신의 스마트폰으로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서 텔로 어플을 검색하였는데 없다면은 자신의 스마트폰은 텔로 드론과 페어링이 안 되는 기종입니다. 이를 확인하고 진행하기 바랍니다. 자신의 스마트폰으로 사진과 동영상을 촬영하고 싶은 학생들은 영상을 잠시 멈추고 어플을 설치하시기 바랍니다. 이 사진은 선생님이 살고 있는 경남 양산의 물금역입니다. 여기는 봄에 벚꽃이 멋지게 피는 장소로 벚꽃이 피는 기간에는 벚꽃 구경을 위해 차량이 통제됩니다. 이 사진은 벚꽃 구경하는 사람이 없는 이른 시간에 선생님이 드론을 띄워 찍은 사진입니다. 멋있어 보이나요? 찍고 나서 사진을 찬찬히 들여다보니 기찻길에 기차가 하나 지나갔으면 더 멋진 사진이 되었을 것 같다는 아쉬움이 남는 사진입니다. 이 사진은 올봄에 선생님이 근무하는 증산고등학교를 찍은 사진입니다. 한 학년에 12반까지 있는 큰 학교입니다. 그래서 한쪽 면에 교실이 12개가 일렬로 배치되어 있고요. 건물 끝에서 끝까지 100m가 넘습니다. 그래서 한 번에 사진을 찍을 수가 없어서 드론으로 찍은 사진입니다. 사진에서 아파트 건물을 잘라내고 현재 학교 홈페이지에 실려 있는 사진입니다. 이렇듯 드론은 사람이 갈 수 없는 위치에서 촬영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 사진은 선생님과 함께 드론에 대한 연구를 하고 있는 신기초등학교 윤현삼 선생님께서 촬영하신 사진입니다. 딱 봐도 하늘에서 수직으로 내려다보면서 찍은 것 같지요? 이런 구도는 사람이 카메라를 들고 올라가서 찍기 어려운 구도입니다. 드론으로 촬영할 때 가장 특이한 구도이기도 하고요.
이런 구도를 직부감이라고 합니다. 촬영 기법에서 좀 더 상세하게 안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날릴 텔로 드론은 여기 보는 바와 같이 카메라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진과 동영상 촬영이 가능합니다. 먼저 사진 촬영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론과 태블릿 PC를 페어링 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원을 켜고 LED가 노란색이 빠르게 깜빡거릴 때까지 기다립니다. 까만색 바탕에 텔로라고 적혀있는 앱을 실행시킵니다. 텔로를 연결하라고 나옵니다. 와이파이를 검색하여 우리가 가지고 있는 텔로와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연결되었습니다. 오른쪽 중앙에 있는 카메라 모양의 아이콘 보이시죠? 이 아이콘을 클릭하면 사진 촬영 모드와 동영상 촬영 모드로 교체됩니다. 사진 촬영 모드에서는 오른쪽 둥근 흰색 아이콘 보이시죠? 클릭하면 사진이 촬영되고요. 동영상 촬영 모드에서 둥근 붉은색 아이콘 보이시죠? 이 둥근 붉은색 아이콘을 클릭하면 동영상이 촬영됩니다. 그리고 동영상이 촬영될 때 소리는 녹음이 안 됩니다. 선생님이 지금까지 봤던 드론과 날려봤던 드론은 모두 소리가 녹음이 안 됩니다. 아마도 소리를 녹음하면 피사체와 거리가 멀어 소리가 녹음이 안 되고 모터 돌아가는 소리만 녹음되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세모 모양을 클릭하면 촬영한 사진이나 동영상을 재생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촬영한 사진이 없네요. 자, 그러면 먼저 사진 촬영부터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드론을 들고요. 자, 이렇게 사진 촬영을 해봤습니다. 이번엔 동영상을 한번 촬영해 볼까요? 자, 한 10초 정도 촬영해 보았습니다. 자, 일단 촬영한 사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사진이 보이네요. 촬영했던 사진을 이렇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촬영한 동영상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스마트폰은 촬영하면 바로 스마트폰에 저장되어 바로 볼 수 있는 것도 있고요. 지금 이 태블릿은, 사용하고 있는 이 태블릿 PC는 여기 보이는 저장 보이시죠? 이렇게 저장을 하면 이 태블릿 PC에 바로 저장이 됩니다. 그래서 앱 사용을 종료하여도 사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스마트폰으로 저장하는 방법은 기종마다 조금씩 다른 것 같습니다. 영상을 멈추고 사진을 촬영해 보시기 바랍니다. 드론으로 찍은 사진이 마음에 드시나요? 이번에는 영상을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론으로 영상을 촬영하기 전에 촬영 기법 몇 가지 안내 드리겠습니다. 제일 먼저 고정샷입니다. 고정샷은 말 그대로 드론이 이렇게 가만히 있는 상태에서 영상을 촬영하는 것입니다. 삼각대에 카메라를 들고 고정하고 촬영하는 것과 차이가 없지만 사람이 갈 수 없는 곳에서 촬영이 가능하므로 지금까지 보지 못한 시선으로 사물을 볼 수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동영상 촬영보다는 사진 촬영에서 많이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설명드린 것처럼 지금까지 볼 수 없던 시선으로 촬영한 것으로 사진대회에서 입상작으로 선정되는 경우가 제법 많습니다. 다음으로 설명드릴 것은 팬샷입니다. 스펠링은 PEN이 아니고 PAN입니다. 후라이팬 할 때 그 팬인데요. 사전에는 접시라고 번역합니다. 접시는 둥글죠. 그래서 드론은 제자리에서 회전하면서 촬영하는 것을 팬샷이라고 합니다. 즉 카메라가 좌우로 회전하는 것을 말합니다. 팬샷을 찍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한 번에 다 찍을 수 없을 만큼 넓은 풍경을 찍기 위해서 회전하면서 전체 영역을 촬영하는 방법입니다. 두 번째는 피사체가 움직이는 동선을 따라가면서 촬영하는 것인데요. 이렇게, 자, 다시 한번 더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자동차가 이렇게 지나가는 속도에 맞추어서 이렇게 따라가면서 촬영하는 것입니다. 고속으로 움직이는 자동차와 같은 피사체를 촬영하면 박진감 넘치는 영상이 됩니다. 다른 이유들도 있지만 선생님은 이런 목적으로 많이 촬영합니다. 팬샷으로 촬영한 영상을 한번 볼까요?
다음은 tilt shot입니다. Tilt는 경사라고 번역하는데요. 자, 원래는 카메라의 위치는 고정하고 카메라를 이렇게 위로 쭉 향하게 하거나 아래로 향하게 하여 경사를 바꿔가면서 촬영하는 것으로 카메라가 수직으로 회전하면서 촬영하는 것을 말합니다. 카메라가 좌우로 회전하는 것은 pan shot, 수직으로 회전하면서 찍는 것은 tilt shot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드론 촬영에서는 드론이 움직이기 때문에 tilt shot에 대한 개념이 조금 다릅니다. 드론 촬영에서 tilt shot이라고 하는 것은 카메라의 방향은 피사체에 고정하고 드론이 상승하거나 하강하면서 영상 촬영을 하는 것을 말합니다. 자, 여기 카메라의 방향은 피사체에 고정을 하고 드론이 하강하면서 촬영을 하면 카메라가 경사각이 위로 올라가는 방향으로 조작이 되는데요. 이를 tilt-up shot이라고 합니다. Tilt-up shot은 피사체의 높이를 강조할 때 많이 사용합니다. 보통 건물의 높이가 높다는 것을 표현할 때 많이 사용합니다. Tilt-up shot으로 촬영한 영상을 한번 볼까요? 다음은 반대로 카메라의 방향은 피사체에 고정을 하고 드론이 상승하면서 촬영을 하면 카메라의 경사각은 아래로 내려가는 방향으로 조작이 되는데요. 이를 tilt down shot이라고 합니다. Tilt down shot 촬영 영상을 한번 볼까요? Tilt shot은 피사체를 강조하고자 할 때 사용하는 촬영 기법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사용하는 텔로 드론은 카메라의 각도가 고정되어 있어서 tilt shot을 찍을 수 없습니다. 다음에 좀 더 촬영 기능이 추가된 매빅 같은 드론을 사용할 때 촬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번에는 dolly shot입니다.
가끔 드라마나 영화를 촬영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영상에서 자동차 같은 곳에 사람이 카메라를 들고 타서 촬영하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이 차를 dolly라고 합니다. 바닥이 매끄럽고 부드러우면 차가 지나가도 카메라가 흔들리지 않겠죠. 이렇게 촬영하는 것을 dolly shot이라고 합니다. Dolly shot은 dolly in과 dolly out으로 구분하는데요. 피사체에 접근하면서 촬영하는 것은 dolly in, 피사체에서 멀어지면서 촬영하는 것은 dolly out이라고 합니다. 줌을 쓰지 않고 카메라가 직접 움직이는 이유는 스피디한 공간 이동으로 긴장감을 줄 수 있고 느린 움직임으로 점차적으로 몰입하게 할 수 있는 영상을 만드는 장점이 있습니다. Dolly shot 영상을 한번 볼까요? 드론이 천천히 움직이는 dolly shot으로 피사체에 몰입하게 만드는지 한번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track shot입니다. 트랙은 한국어로 길이라는 말인데요. 즉 트랙을 따라 카메라가 움직인다는 의미인데, 사진처럼 드라마나 영화 촬영에서 기차 레일 같은 것을 따라 움직이면서 촬영하는 모습을 TV 등에서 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이 레일을 트랙이라고 하고, 트랙 위에 dolly, 즉 차에 카메라를 들고 앉아 찍으면 track shot이라고 합니다. Track shot은 dolly shot과 비슷한데요. Dolly shot은 in-out으로 구분하여 피사체에, 여기 보이는 피사체에 다가가거나 멀어지는 것을 dolly shot이라고 하고요. Track shot은 옆으로 이동하면서 피사체를 촬영하는 것으로 dolly shot과는 구분이 됩니다. 당연히 옆으로 이동하면서 촬영하니 우track shot, 좌track shot으로 구분합니다. 물론 피사체의 움직임을 따라가면서 이렇게 촬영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정지해 있는 피사체를 이렇게 지나가면서 촬영할 수도 있습니다.
보통 움직이는 피사체를 따라가면서 촬영하는 것이 일반적인데요. 이런 경우 움직이는 피사체의 목적지를 강조하고 싶다거나 움직이는 장면을 생생하게 표현하고 싶을 때 사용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DJI에서 생산하는 매빅의 Follow Me 기능이라고 조종기를 들고 움직이면 드론이 스스로 조종기를 따라오면서 촬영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조종기를 메고 자전거를 타거나 조종기를 차에 싣고 레이싱을 한다면 트랙 샷을 혼자서 잘 찍을 수 있습니다. 선생님은 트랙 샷으로 한번 찍어 보았습니다. 드론이 오른쪽으로 움직이면서 촬영한 것입니다. 우트랙 기법으로 촬영한 영상이었습니다. 이번에는 지하철을 따라가면서 촬영한 트랙 샷입니다. 영상이 짧아 집중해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촬영을 해보니 생각보다 지하철이 빠르더라고요. 다음은 passing shot입니다. Passing shot은 말 그대로 패스, 즉 통과한다는 말입니다. 피사체에 접근하면서 이렇게 촬영을 하는데 피사체를 통과하는 과정까지 다 촬영하는 것을 passing shot이라고 합니다. dolly-in과 유사합니다. 하지만 피사체를 통과하여 더욱 다이나믹한 영상을 구현합니다. 한번 볼까요? 다음은 arcing shot이라고 합니다. Arcing은 아치형을 arcing이라고 하는데요. 아치는 원이나 타원의 일부라고 보시면 됩니다. 피사체를 가운데 두고 피사체를 바라보면서 아치를 그리는 비행을 하면서 촬영하는 것입니다. 피사체의 시선을 고정시켜 영상 시청자를 화면에 몰입하게 만드는 효과가 큽니다. Arcing shot 영상을 한번 보겠습니다.
다음은 직부감샷입니다. 부감이라는 것은 한자 표현인데요. 구부릴 부자와 굽어볼 감으로 높은 곳에서 내려다 본다는 뜻입니다. 그럼 드론으로 촬영한 것은 대부분 부감샷이죠. 그런데 높은 곳에 올라가서 누워서 지면을 수직으로 내려다보는 방향으로 촬영하는 것을 직부감이라고 합니다. 선생님은 한자 표현이 어려워서 그냥 수직 촬영이라고 합니다. 이 샷은 예전에는 헬리콥터 등 항공기를 타고 찍어야 하는 것으로 촬영을 하기 쉽지 않은 구도였는데 드론이 활성화되면서 이런 구도의 사진과 영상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선생님은 수직 촬영이 드론으로 영상 촬영하는 데 있어 가장 특징적인 촬영샷으로 생각합니다. 이번 강좌 처음에 소개했던 지면을 수직으로 보면서 찍은 사진 기억나시죠? 이게 직부감 사진입니다. 그리고 직부감으로 촬영한 영상을 한번 보겠습니다. 아쉽게도 우리가 사용할 텔로 드론은 카메라의 위치가 고정되어 있어 직부감 구도로 촬영하지는 못합니다. 다음은 붐샷입니다. 지금 사진에서 왼쪽에 있는 사람이 마이크를 막대기에 달아서 들고 있죠. 이 막대기를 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막대기에 달린 마이크를 붐 마이크라고 하는데요. 이 붐에다 카메라를 달아서 수직으로 들어 올리거나 내리면서 촬영하는 것을 붐샷이라고 합니다.
붐 샷은 카메라가 고정되어 있고 카메라가 올라가거나 내려오면서 촬영하는 것을 말합니다. 드론은 수직으로 올라가거나 내려오는 것이 가능한 비행체이므로 붐 샷은 드론 촬영에서 매우 큰 장점입니다. 붐 샷 영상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은 선생님과 같이 드론 동아리 활동하는 학생들이 이번 연도 프로젝트로 만든 동영상입니다. 본 동영상은 5분 정도 되는데 이번 강좌에 삽입하려고 1분 30초 정도로 다시 편집하여 촬영 기법을 다양하게 보여주지는 못하지만 여러분들도 드론으로 촬영하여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An empty street, an empty house, a hole inside my heart. I'm all alone, the rooms are getting smaller. I wonder how, I wonder why, I wonder where they are. The days we had, the songs we sang together, oh yeah. And oh my love, I'm holding on forever, reaching for a love that seems so far. So I say a little prayer and hope my dreams will take me there, where the skies are blue, to see you once again, my love. Overseas from coast to coast, to find the place I love the most, where the fields are green, to see you once again, my love. I try to read, I go to work, I'm laughing with my friends, but I can't stop to keep myself from Again. Oh no, I wonder how.
드론으로 촬영할 수 있는 기본적인 촬영 기법에 대하여 소개드렸습니다. 여러분들도 드론으로 촬영한 영상을 다운로드하여 3분 정도의 영상을 한번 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번 강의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드론은 영상만 촬영되고 소리는 녹음되지 않습니다. 그러니 소리는 따로 삽입하여 편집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시간에는 인공지능 도시건설 프로젝트 항공편에서 드론 촬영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코딩으로 드론을 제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